목이 메인 이별가를 저 바다가 없었다면 누가 울어 이 한밤 한 많은 사연 흘러간 그 세월을 뒤돌아보면 내가 왜 왔나 울어라 열풍아 갈대의 순종. 아우! <laughs> 안녕하십니까, 노래강사 임성환입니다. 지금 들려드린 노래가 여러분 몇 곡인지 아시겠습니까? 7곡입니다. 이 트로트가 소통이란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는데 뽕숭아학당에서도 했고 늘 해왔던 노래인데 지금 이 7곡이 기가 막히게 매치가 되면서 마치 한 곡인 양 쭉 이렇게 메들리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각각의 곡이 조각조각 맞춰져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목조 건축물. 사실 이 얘기는 음악평론가 박성서 선생님이 하신 얘기인데 진짜 이 노래는 한 곡처럼 이렇게 연결되면서도 서로서로 각각 다른 가수가 각각 다른 시기에 불러낸 곡인데 이렇게 연결하니까 또 연결이 돼요. 사실은 트로트의 맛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마음을 알아주고 네 마음 내 마음 사는 모양은 좀 달라도 서로 인지상정하는 그 마음이 바로 트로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말 잘했지? 말은 참 잘하는데 영상은 조금 거시기 하지? 오늘도 영상이 휴대폰으로 지금 우리 실장님, 네, 휴대폰으로 찍고 계십니다. 예, 지금 안경 벗고요. 예, 노안 관계를, 죄송합니다. 이 말씀 안 드려야 되는데, 예. 하여튼 그래서 영상은 좀 그렇습니다만, 내용에 여러분, 내용으로 그냥 충분히 저희들 막 그냥 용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때 뽕숭아학당에 가서 이렇게 트로트는 소통이다 이러면서 이 노래 부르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바로 편집 되어버렸어요. 편집되고 나온 영상이 바로 이 영상 아닙니까? 트로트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소통의 음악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 노래도 소통이 돼요.
어떻게?
우리 찬또 시절 인연 불렀지?
네. 우와!
네.
우와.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우와. 역시 우리 선생님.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남자는 말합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랑아, 사랑아, 멀어진 나의 사랑아. 내가 보고픈 나의 영화. 근데 네가, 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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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봐도 제가 봐도 조금 웃기네요. 아, 그때 이제 뽕숭아학당 그 녹화진들, 그러니까 감독님, 그리고 작가님들 표정, 그 다음에 그 카메라 감독님 표정까지, 뭐, 표정이 이랬어요. 뭐 저런 게 다 있노? 이러면서 막 웃는 표정. <laughs> 하여튼, 재미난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그 편집된 그거 불러주면서 계속 소통, 소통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그렇게 공부가 된 이유가, 그 사실은 제가 4년 동안, KBS 부산에서 그 좋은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뮤직 토크쇼 가요 1번지라는 프로그램을 부산에서는 뭐 저녁 시간에 방송이 됐고 전국 방송으로는 낮 시간에 방송하다 보니까 다른 부산 지역 외에 계신 분들은 뭐 수도권부터 시작해서 아마 조금 보시기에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4년 동안 한 그게 저한테는 엄청난 경험이 됐어요. 왜냐하면 그 시간에 한국에 그야말로 내노라 하는 정말 기라성 같은 레전드 분들, 그 작곡가들, 작사가들, 그 다음에 뮤지션, 가수, 연주자들 이런 분들 오셔가지고 얘기 나누고 하는 가요 스토리, 가요사를 말하는 그런 시간이었거든요. 그게 저는 거기서 이제 예능 파트를 맡아가지고 작곡가 선생님이나 가수들의 노래를 막 엮어가지고 지금 맨 처음에 불렀던 것처럼 뭐 뽕숭아에서 부른 것처럼 그렇게 엮어서 막 재미나게 불러주고 했는데 그게 저한테는 엄청난 자양분 그리고 엄청난 제 재산 그런 것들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공부한 것들을 지금 뭐 F4를 비롯해서 열심히 또 이 업계에 들어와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는 그 뮤지션들, 동생들, 후배들, 그 가수님들을 위해서 조금씩 옆에서 이렇게 옆에서 서포트 해주는 하나의 소스, 예, 그런 소스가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는 그 가요 1번지에서 제가 살짝 까부는 모습이 담겨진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앞으로 중간중간에 또 제가 가요 1번지 모습들 재미난 부분들 또 살짝 뽑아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링크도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여러분 한 번씩 시간 되시면 보시는 것도 아마 그 쏠쏠한 재미가 되실 겁니다. 한번 보시죠. 우리 최진희 씨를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최진희 씨.
그토록 다짐을 하건만 사랑은 알 수 없어요. 던져버린 나의 모습 바라보는 너기에 잊을 수 없어요. 가져가 가져가 모두 가져가 내 아픈 상처 모두 가져가 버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빨라졌어.
오늘도 나는 내 방안 거울 앞에서 미련 때문에 미련 때문에 우린 너무 쉽게 헤어졌어요.
아, 많다, 진짜.
우린 너무 쉽게 헤어졌어요.
좀 있으면 조은파 선생님 화낼 거야.
주룩주룩 비가 내린다. 빗소리는 음악이 된다.
화낼 때까지 합니다.
바람에 떨어지는 낙엽은 외로운 가슴에 눈물이 된다.
야! 아! 고생했습니다.
아니 우리 아니 저게
얼마나 연습했겠어요.
아,
어렵거든요. 왜냐면 이
그럼요.
맞아요.
최진희 씨의
예?
예.
히트곡을 그것도 소절소절 잘라가지고 다 매달아서 이렇게
그렇지.
아니
예, 예.
이게 보통 재주가 아니거든요.
보통 재주가 아니에요.
이게 형님 잘라서 오는 게 힘든 게 아니고 어느 곡을 골라야 될지가 힘들었어요.
진짜.
아,
곡이 워낙에
너무 많으니까.
워낙 많으니까.
많으니까.
제가 봤을 때 뭐 잘했다 칩시다.
예.
근데 눈치는 없어요. 오늘 그 당대 최고의 작사, 작곡가 조은파 편인데 조은파 이 환영송을 준비를 해야지.
네. 선생님 앞에서. 이제 또 나온다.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나오네요. 빠밤.
언제라도 생각이
아, 이 노래도.
나거든. 어쩌다 한번 오는 저 배는 무슨 사연 싣고 오길래 남이라는 글자에
오, 여러분. 얼쑤. <laughs>
점 하나를 지우고 님이 돼 만난 사람도 공방에는
어우.
아낙네야. 감사합니다, 쌤.
아니 표정이 흐뭇하신데요, 이번에?
젖은 소명의 초록 살며시
오, 야. 아, 명곡이죠. 아, 이 많은 곡들이
잡아본 순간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웃음으로 통곡하네.
잘한다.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
모르리.
야! 아, 맞아요. 조금 하셨어.
근데 저는
들어보세요. 예.
네.
이상한 게 있어요, 하나.
아.
왜 이분이 이때까지 나를 안 찾아왔나.
선생님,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가네.
어머머, 어머.
오늘 만났지 않습니까? 오늘 만났지 않습니까? 28년째인데 음반 한번 내게 해주십시오. 네. 아이고야, 이게 한 4년 전쯤 될 것 같아요. 한 4년 전쯤의 영상인 것 같은데 재밌지? 아, 뭐 저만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때 이때 전 정말 지금 생각해도 참 소중한 프로그램, 정말 제가 출연해서 그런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봐도 이게 우리 한국 가요사에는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지금 종영이 돼가지고 다음에 한 번 더 뭐 다시 시도한다는 말씀은 있었는데 지금까지 소식은 없습니다. <laughs> 자, 이때 이 프로그램을 보고 그날 제가 뽕숭아 올라갔을 때 우리 찬호군이 막 달려와서 선생님 가요일번지에서 뵀습니다 이러면서 기타 너무 멋있게 치시고 막 메들리 와우, 너무 리스펙합니다 하면서 그때 와서 이제 제 손을 꼭 잡고 보고 싶었다고 팬이었다고 말한 프로그램이 바로 이 프로그램입니다. 찬또야 사랑해. <laughs> 아, 그래서 지금 오늘 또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일 말이죠. 내일 그 KBS 부산 이 가요일번지를 찍었던 KBS 부산의 또 유튜브 이제 말이 좀 그러네요. 유튜브 영상을 또 내일 생방송합니다. 내일은 우리 제 동생 장민호의 노래를 수업을 할 겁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여러분들 이 노래 다 아시죠? 다 알아도 또 저랑 하면 또 맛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을을 또 즐기시고 싶고 또 저랑 재미나게 시간을 보내면서 데이트하실 분들은 내일 오후 2시에 KBS 부산 유튜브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남자는 말합니다. 내일 뵙자고.